제가 여러분들 위해 퀴즈를 하나 준비했습니다. 지금 이게 뭐냐면 LED를 순차적으로 한 개씩 켜는 예제예요. 동영상을 보시면 이해가 됩니다. 자, 지금 LED가 왼쪽으로 켜지죠? 근데 스위치를 누르니까 LED가 켜지는 방향이 바뀌었습니다. 이해하셨나요? 스위치가 이렇게 가다가 버튼 누르니까 이렇게 오른쪽으로 가죠? 버튼 누르니까 다시 왼쪽으로 가죠? 그러니까 버튼을 눌러서 LED가 순차적으로 켜지는 방향을 제어하시면 됩니다. 제가 요거 실습 퀴즈로 남겨드릴 테니까 여러분 한번 실제로 해보시고 그 다음에 해설을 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실습 퀴즈의 회로도는 제가 이렇게 드릴게요. 회로도 이렇게 드릴 테니 회로도를 드리면 여러분들이 켜야 되는 핀이 정해지겠죠? 여러분들이 켜야 될 핀은 자, 요겁니다. 핀 맵을 잘 보셔서 여기에 해당하는 핀이 몇 번 핀인지 확인을 하시고 요 스위치 입력으로 들어가는 요 핀도 몇 번 핀인지 확인을 하시고 실습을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추가로 이 저항 같은 경우에는 보통 1kΩ 이하의 저항을 LED랑 직렬로 연결을 해주시면 돼요. 너무 큰 저항을 사용하게 되면 전류가 작아지기 때문에 LED 밝기가 잘 안 나옵니다. 그래서 아무 저항이나 연결하되 그냥 1kΩ 이하의 뭐 220옴이나 그런 저항을 연결을 해서 실습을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실습 퀴즈에 대한 해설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해설을 보시면 좀 많이 다르실 거예요. 왜냐면 제가 좀 여러 가지 것들을 좀 추가를 해놨기 때문에 그래도 좀 잘 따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여기 보시면 회로는 이렇게 연결을 해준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바로 DDR-B를 설정을 해주는 게 아니라 좀 sharp define을 좀 하고 갈게요. 저희가 LED 0, LED 1이라고 하고 얘는 PC0 핀에 지금 꽂혀 있죠. 이렇게 sharp define으로 일단 정의를 해줄게요. PC1, LED3는 PC2, 그리고 스위치도 정의를 해주겠습니다. 얘는 PC5번이죠.
왜냐면 저희가 계속 뭐 핀 5, 핀 1, 핀 C 0 막 이런 식으로 하면 헷갈리잖아요. 그래서 이제 얘네들의 이름을 좀 주는 거고, 그 다음에 하나 더 정의할 게 있는데 요 set을 하나 정의를 할게요. rn 이렇게 써주시고 샵 define은 이거를 그대로 오른쪽과 같이 바꿔주는 애입니다. 만약 저희가 set 괄호 rn 이런 식으로 정의를 해서 만약 여기에 set 뭐 ddr c led 1 이런 식으로 정의를 해주면 어떻게 될까요? 인터프리터에서 다음과 같이 생각을 해요. 근데 또 LED1은 저희가 PC0으로 정의를 했죠. 이게 정확히 그냥 저희가 방금 전에 봤던 특정 비트만 set해주는 그런 문법이 되는 거예요. 저희가 이제 앞으로 이렇게 안 쓰고 어떤 레지스터에 몇 번 비트를 set한다, 이런 식으로 이제 써줄게요. 그리고 define, 그다음에 clear도 해줍니다. Clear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그냥 공식입니다. 임베디드의 공식. 이거는 뭐 생각을 하고 자시고 할 필요가 없어요. 하나 더 해줄게요. Toggle. 사실 얘는 사용을 하지 않을 건데 여기 exclusive OR라는 연산을 통해서 그런 기능도 구현할 수 있다는 것을 그냥 알려드리고자 썼습니다. 자, 이제 저 해볼게요. 아웃풋 핀을 세팅을 할게요. 그 다음에 input 핀 레지스터를 세팅을 할게요. 자, 아웃풋 핀은 처음에 DDRC의 LED1을 켰으니까, 출력 포트로 설정을 했으니까 DDRC의 LED2도 출력으로 설정하고 DDRC의 LED3도 출력으로 설정을 해줍니다. 그리고 초기 값을 줄게요. 포트 C의 LED1을 clear 해줍니다. 얘는 이제 처음에 출력 포트를 0으로 설정을 해주는 거예요. 세 개의 LED를 모두 이제 0으로 설정을 해줄게요. 자, 그 다음에 input 핀을 세팅을 해주겠습니다. 얘는 DDR C였죠, 아까. 네, DDRC의 스위치, 정확히는 PC 5번, 얘를 clear 해주고 Pull-up 저항을 써야 되니까 포트 C 스위치 핀을 포트 C 비트를 이제 set해주면 pull-up 저항을 쓰는 거죠. 자, 이렇게 해주고 dir flag를 세워줄게요. 얘는 direction이고 그리고 dir cnt 이 두 개의 제어 변수로 LED의 출력 흐름을 제어해 줄 겁니다. 처음에 이제 핀 C 값을 읽습니다. 스위치 입력 값을 읽어서 아까처럼 delay를 좀 줄게요. 50ms. 지금 debouncing을 하는 거예요. 만약에 50ms가 지난 후에도 여전히 스위치가 눌려져 있으면 dir flag를 바꿔줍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삼항 연산자로 1이면 0, 0이면 1. 그러니까 스위치가 누르면 dir이 0 또는 1로 계속해서 toggle 되는 겁니다. 그리고 조금 hard coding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If 저희가 dir cnt를 아직 안 썼는데 dir cnt가 만약 0이면 그리고 else if dir cnt가 1이면 그리고 dir cnt가 2면 이렇게 해주고 0이면 포트를 하나만 켜줍니다. 얘는 켜주고 LED2는 꺼주고 LED3도 꺼줍니다. 이렇게 하나씩 하면 돼요. 하나씩 하고 하나씩 하고. 그다음 dir cnt가 1이면 얘는 clear하고 이제 얘를 켜줍니다. 만약에 dir cnt가 2면 마지막 LED 3만 켜줍니다. 그리고 여기에 맨 마지막에 이걸 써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dir cnt가 dir flag가 1이면 dir cnt를 증가시켜 줍니다. 만약에 dir flag가 0이면 dir cnt는 감소시켜 줍니다. 그래서 만약에 스위치가 눌려서 dir flag가 1이 되면 이 cnt 값은 증가를 하게 되고 cnt 값이 증가를 하니까 얘를 여기서 이런 식으로 0, 1, 2, 0, 1, 2를 계속 타게 되는 거죠. 근데 만약에 이제 dir cnt가 2까지만 존재하는데 3이 되면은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좀 해줄 수 있는 게 여기서 이제 달아줄게요. 만약 dir cnt가 증가를 하다가 2를 넘어가게 되면 dir cnt를 다시 0으로 떨어뜨려 줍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dir cnt가 감소되다가 음수가 되면 dir cnt를 최대값인 2로 세팅을 해줍니다. 그러면은 2, 1, 0, 그럼 마이너스 1인데 음수니까 다시 2가 되겠죠? 그럼 계속 이 조건문을 계속 탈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네, 완료가 됐습니다. 여기에 delay 100ms 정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build를 하고 손 코딩해서 잘 될까 했는데 다행히 한 번에 build가 됐네요. 네, 지금 잘 보이시죠? 업로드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업로드가 다 됐고요. 네, 지금 LED가 왼쪽으로 빠르게 깜빡이는 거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스위치를 한번 눌러주면 지금 반대 방향으로 깜빡이죠? 한 번 더 눌러주면 다시 왼쪽 방향이 됐고, 한 번 더 눌러주니까 오른쪽 방향으로 다시 깜빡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GPIO 실습을 마치도록 할게요. 이번 시간에 다루었던 좀 여러 가지 스킬들이 몇 개 있어요. flag를 세운다든지, 뭐 요런 set과 clear toggle을 define으로 정의한다든지, 요 핀 번호에 이름을 우리가 사용하는 이제 실제 하드웨어 이름을 붙여준다든지 이런 식으로 하면은 좀 더 편리하게 개발이 가능하니까 이런 스킬들 꼭 기억을 해주시고, 사실 GPIO 강의를 되게 빨리 할 줄 알았는데 좀 생각보다 많은 공수가 들어갔던 것 같아요. 최대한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내용을 많이 그리고 정확하게 전달하자는 취지에서 좀 많은 내용을 장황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근데 이제 제 강의는 최대한 원리 위주의 설명을 드리고자 장황하게 설명을 드렸고, 특히나 그 중에서 실제로 이 레지스터가 도대체 어디에 있는 애들인지, Atmega328p의 SRAM의 요 메모리 주소 번지에 존재하는 녀석들이다 말씀드렸고, 그리고 블럭 다이어그램을 통해서 실제로 논리 흐름이 어떻게 전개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러한 레지스터를 설정해야 되고, pull-up을 설정을 하려면 이 PUD와 DDR 포트가 다 맞물려서 이 AND gate를 잘 통과해야만 pull-up을 쓸 수 있다는 거, 이런 것들을 이제 잘 이해를 하시면 좋겠고, 그리고 이제 GPIO를 사용할 때 이런 전기적인 특성들, 우리가 이제 40mA 이상으로는 전류를 쓸 수 없겠구나, 이런 것들까지 잘 인지를 하신 채로 나중에 추후에 실습들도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은 인터럽트에 대해서 좀 살펴볼게요. 지금 저희의 최대 문제가 스위치를 눌렀는데 반응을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스위치를 누르면 원하는 동작을 해야 되는데 얘가 이제 잘 반응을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게 저희가 지금 메인문에서 delay를 사용하기 때문인데, 이 스위치를 메인문에서 받는 게 아니라 인터럽트로 받으면 스위치 입력이 들어오자마자 훨씬 정확하게 동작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인터럽트에 대해서 살펴볼 거고, 인터럽트는 비단 스위치뿐만 아니라 이 MCU 전체를 관통하는 정말 중요한 개념이기 때문에 인터럽트는 이제 다음 시간에 제가 잘 설명을 드릴 테니까 잘 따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